반갑습니다. 화면 공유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유사나를 통해 진정한 건강과 자유를 되찾게 된 이정주입니다. 네, 제 평생 질병에 마침표를 찍게 된 이야기를 들려드릴 텐데요. 네. 음. 전 워킹맘으로 10년을 넘게 유치원 일을 하고 있고 11살과 8살 두 자녀를 아주 열정적으로 키우고 살고 있습니다. 네, 평생 다이어트에 관심이 없었던 저에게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만 생활하다가 보니까 삼시세끼를 아이들이랑 먹게 됐어요. 그리고 틈틈이 간식도 챙겨주고 저녁엔 아이들을 재우고 또 너무 그 스트레스 때문에 매일매일 야식을 먹게 되었죠. 근데 조금씩 조금씩 티 안 나게 살이 불어난 살들이 이제 맞는 옷이 없어지고 예전의 몸은 찾아볼 수가 없어서 뭔가 해봐야겠다는 생각을 하던 중에 처음으로 다이어트 제품을 찾아보면서 지인이 유사나를 하게 된 걸 알게 되고 섭취를 하게 되었습니다. 한 번도 제가 제 몸에 좋은 걸 채운 적이 없어가지고 결혼하고 처음으로 영양제라는 이 투자를 해보자라는 절실한 마음으로 남편 몰래 구입을 해서 먹었습니다. 네. 남편 몰래 시작한 다이어트라서 모든 제품을 유치원이랑 집이랑 곳곳에 숨겨두고 먹어야 했어요. 그래도 성공해서 여자니까 또 예뻐지고 싶은 마음에 스케줄대로 하려고 노력을 했죠. 주말에는 남편이 집에 함께 있으니까 제품을 섭취할 수 없어서 최대한 클린식으로 먹으려고 애를 썼답니다. 네, 1주차에 원래 만성 변비가 있었어요. 만성 변비가 어느 정도냐면 저는 변기 위로 양 발을 올려서 위로 올라가서 그렇게 변을 보거나 배를 꾹꾹 누르면서 얼굴에 실핏줄이 터져가면서 변을 봤던 저인데 저한테 소개해준 지인분이 화이버즈를 먹으면 구렁이를 잡는다고 하셨었거든요. 근데 제가 진짜 극심한 변비가 오면서 이 제품을 반품을 해야 되나. 그래서 그 소개해준 지인한테 엄청나게 화를 내고 비싼 돈 주고 드렸는데 이 효과가 있는 게 맞냐고 막 탓을 막 했던 찰나에 그날 바로 저녁에 구렁이가 나왔어요. <laughs> 그래서 너무 민망하고 미안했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2주차에서 4주차까지를 진행하면서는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체지방이 빠지기 시작하면서 제가 원했던 체지방 6%를 감량을 하고 그동안에 안 맞던 옷들이 맞아서 행복했죠. 그런데 제가 한 달 동안 리셋을 마치고 신기한 일들이 생겼어요. 원래 저한테는 희귀 난치성 베체트염이라는 병이 있었어요. 생소할 수도 있으신데요. 베체트란 처음에는 구내염인 줄 알고 있다가 원인 불명의 혈관에 염증이 다닥다닥 생기면서 그 구강의 궤양들이 반복되면서 나타나는 질환이에요.
생겨서 또 2달 있다 없어지면 또 다음 쉬었다가 또 생기고, 이게 이런 생활을 계속 반복적으로 생활을 한 거죠. 그래서 한 번에 입에 궤양이 생기면 순식간에 아침에서 저녁부터 입안 전체로 번져버려요. 그래서 궤양이 이 식도까지 번지면서 약을 먹고 온 입안을 마비시키지 않으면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상대방이랑 누군가 이야기를 할 때 침을 질질 흘리면서 말하지도 못하게 되는 거죠. 항상 저희 언니가 퇴근을 하면 저희 집으로 와서 저 대신 이렇게 육아를 맡아주고 저는 잠을 신생아보다 더 많이 잔 것 같아요. 그런데도 컨디션 회복이 쉽지가 않았어요. 이것이 원인이 불명이라 건강이 좋아지기 위해서 발효식초, 뭐 노니, 임팩타민, 프로폴리스, 그러니까 면역에 좋다는 건 다 챙겨 먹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어, 호전이 되지 않았었죠. 그래서 서울대학병원에 가서 베체트를 진단을 받은 후부터는요, 항상 저는 이 처방된 약을 제 분신처럼 의지하면서 이 약이 나에게 건강해 줄 거야. 정말 그래서 하루하루를 버텼답니다. 그래서 이 하루하루가 이렇게 고통스럽게 살아보지 못한 사람들은 이 하루하루가 얼마나 고통스럽고 잔인하게 끝내버렸으면 좋겠고 이 삶이, 예, 그런 마음으로 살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 USANA 다이어트를 한 달에 진행하고 살만 빠진 게 아니라 입 안에 궤양이 나는 횟수가 그리고 강도가 현저하게 줄어들었고 베체트 약을 90% 이상을 줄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약이 저를 고쳐줄 거라고 저는 맹신을 했는데 이 영양제가 저를 회복시켜 준 거죠. 사실 저는 이제 저희 호스트님께서 소개해 주신 것처럼 강원도 철원의 산골 소녀예요. 철원이라고 생각하면 엄청 청정지역, 깨끗한 도시, 깨끗한 시골, 그리고 암도 그곳에 가면 나을 것 같은 곳이라고 생각이 드시잖아요. 그곳에 사는 저도 제가 이렇게 건강할 줄 알았어요.
아,
왜냐하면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전 오랜 기간 동안 어려서부터 고등학생까지 운동을 누구보다 열심히 했고, 저 말근육 보이시나요?
음.
<laughs> 네. 네, 45kg에 아주 탄탄한 몸을 갖고 살면서 그 누구도 병에 걸릴 거라고는 생각을 아무도 생각을 못했어요. 지금 건강을 되찾고 뒤돌아보니까 원래 저희 가정을 이렇게 할아버지 때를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자가 면역 질환이 있던 집안이었던 거예요. 여러 가지 자가 면역 증상을 갖고 계셨는데요. 이러한 약한 면역이 저희 남매들한테 고스란히 이어지게 된 거죠. 저희 큰언니는 피부병이랑 메니에르, 그리고 저희 오빠는 아토피, 그리고 저희 작은 언니는 이제 나중에 보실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보여드리겠지만 화폐상습진이라고 해서 다리에 팔에 피부가 고름이 차면서 그 고름을 짜내서 엄청 염증으로 다 뒤덮여지는 다리가 돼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또 청소년부터 초경도 없던 무월경, 그리고 20살부터 피임약을 먹어야 생리를 했었고, 이 다낭성 난소증후군이라는 병을 일찍부터 얻게 된 거죠. 친구들이 월경을 할 때 전 1년에 1회를 할 때가 많았고, 이렇게 자연 월경을 단 한 번도 못한 제게는 지금 이 USANA를 6개월을 먹은 후에 정말 기적 같은 일이 지금 몇 년째 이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젊은 새내기 유치원 근무 2년 차에는요, 24살에 어린 나이에 루푸스가 왔어요. 그때는 또 루푸스라는 것도 너무 생소했어요. 이게 루푸스가 뭐야. 근데 이 루푸스는요, 제가 겪은 루푸스는 이유 없이 몸이 퉁퉁 붓고 아침에 일어날 때와 저녁에 잠들 때 뼈가 비틀어지는 고통이 오는 질병이었어요. 그때 출근 당시에는 바닥을 기어다니면서 진짜 엄청 울면서 그 고통을 참고 새벽에 출퇴근을 하면서 지냈던 날이 기억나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제가 웃으면서 말하지만 정말 끔찍했던 그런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의사 선생님은 앞으로는 보호자 없이는 생활하는 게 불편할 거고 불가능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그러나 한 달 남짓이 지나자 기적적으로 제 몸이 호전되고 일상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이거 역시 저의 자가면역 질환 때문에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된 거죠. 이후로 저는 결혼을 하게 됐고 의학의 도움을 받아 임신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임신 8개월째 갑자기 중증 임신 중독으로 기절을 하고 중환자실에서 5일 동안 사경을 헤맸어요. 아산병원에서 할 수 있는 것은 다 했고 깨어나는 것도 산모의 몫이라는 말과 함께 가족들에게는 장래의 마음을 준비하라고 이제 그런 답을 얻고 굉장히 부모님들이랑 형제들이 깜짝 놀라고 정말 슬픈 정말 장례식장 분위기였죠. 근데 그 다음날 다시 한번 제가 기적적으로 이렇게 눈을 뜨게 돼서 이 자리에 앉아있죠. <laughs> 네. 모든 의사들이 살아난 것 자체가 기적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모든 장기가 고장나서 저는 뇌병변의 후유증으로 눈도 잘 보이지 않고 말도 어눌해지고 걷지도 못하게 됐어요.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이제 임신 중독증 증상이 저에게 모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원래 임신을 하면 다 이런 증상이 있는 거야 라고 알았지. 그리고 임신하면 다 먹으라고 하잖아요. 먹고 싶은 거 이때 다 먹어야 된다. 그래서 몸에 좋지 않은 인스턴트, 과자, 가공식, 육류, 자극적인 음식을 입에 많이 달고 살았던 거죠.
USANA를 알기 전에는 저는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제 마음대로 살면서 건강은 오직 병원, 병원 약에만 의지하였습니다. 네, 저 스스로 몸에 독소를 부었기 때문에 많은 질환과 건강의 불편함들은 결국 제가 만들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린 소녀에게 감당이 안 된 다낭성 난소증후군과 꽃다운 나이 젊은 날에 찾아왔던 그 루푸스, 그리고 출산의 기쁨을 누리는 것도 축하를 받아야 할 때 이 중증 임신 중독과 또 아이들에게 정말 많은 사랑을 쏟아 부어주어야 할 시기에 찾아온 이 자가면역 베체트까지 꼬리표처럼 저에게 붙은 원인 모르는 병들이 이제 마침표를 찍게 되었습니다. 네. 모든 병들이 면역에서부터 잘못되었다는 것을 배우면서 이제야 알게 된 거죠. 이전에는 제가 음식이나 영양소가 중요하면 뭐 얼마나 중요하겠어. 그냥 대충 먹고 사는 거지. 그냥 시골에서는 콩자반 먹고 된장찌개 먹고 살았거든요. 이제는 근데 안전하게 만들어진 균형 잡힌 세포 영양은 생명을 살릴 수 있다는 힘이 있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저가 이렇게 건강해졌지만 또 저희 사랑하는 가족도 건강해져야 되잖아요. 저만 이렇게 건강해질 수는 없으니까 사랑하는 저희 아들을 이렇게 몸을 제가 또 열심히 먹이면서 찌우게 됐어요. 그런데 지금은 조금씩 노력해서 건강을 되찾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네, 초등학교도 사실 리셋이 어려울 거야. 제 머릿속에서는 아, 잘 따라오지 않을 거야. 굉장히 힘들 거야. 그래서 한 일주일만 한다는 것이 이렇게 한 1주, 2주, 3주, 4주까지 1단계에서 3단계까지 저희 아들이 잘 따라와줘서 정말 감사했고 감동이었습니다. 그 결과로 흑색 가시세포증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네, 비만인 친구들이 살결이 검해지면서 체지방이 쌓이고 축적되면서 그게 피부로 쥐젖이나 피부의 착색으로 생기게 되는 병이에요. 근데 기대하지 못했는데 이 쥐젖이 사진에 보이시죠? 저 오돌토돌한 쥐젖이 없어진 거예요. 정말 놀라고 정말 앞으로도 지금도 물론 살이 다 하얘진 건 아니지만 앞으로도 이 영양을 계속해서 부어서 세포가 계속 재생이 되면서 어, 건강해질 것을 또 기대하고 제가 USANA를 먹는 한까지 우리 가족의 건강은 모두 책임져야 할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USANA를 통해서 주변의 모든 분들이 건강을 되찾아서 눈물 골짜기가 아닌 기쁨의 대로를 걸으면서 가족들과 행복한 삶을 누리도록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우리 가족과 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그리고 주변의 모든 분들에게 진정한 건강을 선물해 주고 싶습니다. 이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